자, 안녕하세요. 저 수캐방송의 수캐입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주인분께서 원하시는 거 네비게이션! 네비게이션 원하시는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상자 하나 나왔고 안 나오고. 네비게이션! 게이션! 영게이션. 가봅시다. 자, 행템 뽑기. 잘 나오는데요? 행님들? 잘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우, 얘 내비게이션이 안 나오고 일단 개블럭들이 개 염병을 자빠졌네. 얘 안 나온다. 야, 이씨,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자, 일단은 저거 강화를 좀 해볼게요. 뭐야? 벌써 7강 되는데? <laughs> 7강 되는데요? 뭐 한 것도 없는데 7강인데? 뭐 한 것도 없는데 7강 벌써 만들었네요. 예. 저 밖에 나가서 좀 받아올게요. 뭐 1% 이거 나올 확률은 없을 거고 어차피. 2만 골드. 뽑기 레전드 한번 갑시다. 오케이. 자, 뽑기 레전드. 야, 여기서 열쇠 뽑으면 자체가 또 레전드 아닙니까, 형님들? 따지고 보면 진짜 열쇠 뽑으면 레전드 아니에요? 그럴 일은 없고요. 그럴 일은 없었어요. 자, 일단은 이거 먼저 깝시다. 홀비. 자, 인기 행템 18종에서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 비싼기. 15종. 자, 필수 행템에서 뭐가 나올 것인가? 자, 최강 행템 10종에서 뭐가 나올 것인가? 개쓰레기만 주네요. 죽여버릴 거야.
야! 잘 나오는데요, 형님들? 누가 상자 안 나온다 했습니까, 형님들? 누가 형님들 상자 안 나온다 했습니까? 상자 잘 나오는데요? 아우, 쉣. 상자 그래도 한 개꼴 나오는데? 야! 수캐 클래스 오지고 지리고 저격 성공! <laughs>
나온 샵샵행님 아싸리 수랄라 물결표 안기모찌.
아, 지렸다. 자, 끝났죠? 예. 원하시는 거 끝났죠? 자, 형님도 끝났죠? 예. 원하시는 거 뽑았어요. 원하시는 거 뽑았어요. 예. 자, 일단 그 전에 상자 또 한번 강화해봅시다, 형님들. 예. 자, 일단 합성, 이것도 한번 될 것 같은데, 잘만 하면. 두 개만 더 뽑으면 합성 될 것 같은데. 두 개만 더 뽑으면 안 될까요? 두 개만 더 뽑아볼게요. 아, 안 나왔고. 자, 마지막 한 개만 더 먹으면 돼요. 아, 여기서, 자, 마일리지에서 가자. 아, 야, 한 개가 나와야 되는데. 야, 진짜 한 개 안 나오냐? 야, 여기서 한 개 안 나오면 진짜. 그렇지. 야, 잘 나오는데? 형님들 잘 나오는데요? 겁나 잘 나오는데? 누가 뭐 상자 안 나온다 했습니까, 형님들? 개같이 잘 나오는데? <laughs> 자, 가봅시다. 막 뿌리는 것 같은데, 저거? 예, 가능합니다, 스케줄. 예, 가능하죠, 형님들. 예. 제가 뭐 안 받는 거 있습니까? 오! 경찰차! 없던 거라면 2등. 없던 거라면 2등. 야, 여기서 열쇠 나오면 진짜 레전드인데. 열쇠 진짜 나올까요? 나오면 레전드 아닙니까? 1% 확률. 자, 가자. 1%의 사나이. 그럴 일 없고요. 예.
이거 열쇠 주긴 주냐? 자, 10종 뽑기. 자, 최강 10종 뽑기. 과연 결과는요? 와! 미쳤다! 야, 지렸다, 씨부레. 이거 뭐냐? <laughs>
아트 천사행님 아싸 가오리 200개 한 번 더점 두 번 더점 세 번 더점 네 번 더점 수랄라 물결표 안기모찐.
와, 이게 뭔가요? 제대로 영상 하나 찍었어요, 형님들. 와, 지렸다, 진짜. 형님들, 이거 50만원짜리 아닙니까? 예? 형님들, 이거 50만원짜리 아닙니까, 형님들? <laughs> 와, 와, 우리 주인분 축하드려요. 박수! 50만원짜리가 여기서, 와, 저번 이벤트 50만원짜리죠, 형님들. 축하드립니다. 와, 여기서 이게 나오네. 자, 형님들, 이게 확률이 몇 포냐면요, 10종 뽑기권에서, 참고로 형님들, 이거 0.65%예요. 1%도 안 되는 확률에 제가 성공을 했습니다, 형님들. 보이시죠? 와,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기분 좋게 나가봅니다. 그럼 뾰로롱.